아, 이거 브이로그용 동영상.
오케이.
왜 나는 처음부터 안 해줘?
뭐라고? 나는
아니, 안 해줘.
나는 하면
진짜 해?
어.
나는?
창조자.
왜 그게 무슨 의미야 근데?
인턴이 같이 하나 주세요. 인턴이 같이 하나.
맛있겠다.
우리 사진 찍어달라.
아, 맞아.
지에 잘 나와?
혹시 나야.
와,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, 아저씨.
네.
본인 올 때마다 와.
좀 이 리액션이.
그만하라고요. 당연하다는 듯이.
진짜 웃기네. 지금 다급한 손놀림 잘 봤습니다.
손으로
뭐냐?
왜 이래 아저씨.
네네. 어, 혹시 내가 손으로 담는 거지?
어, 맞아.
실례합니다. 오뎅탕 나왔습니다. 오뎅 번호가 안 와가지고 번호 같이 챙겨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나 선생님 온 줄 알았어요. 저
아, 방금 오 안에서 아쉬웠어.
오 안 했지.
일부러 안 했어요.
준비하고 있었는데.
속으로 오 알지?
아, 준비하고 있었는데.
번호 오면은
약간 그 코리안 나와서처럼.
이번 안 놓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.
오 허락해줄게. 오 해.
사랑해, 저거.
바로 드셔도 되시고 혹시 식으시면 다시 데워드릴 테니까 식으시면 말씀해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야, 니 봤어? 오. 아, 이거 하지 마. 아, 진짜.
어디 갔지?
아, 네. 짠.
짠. 짠.
와, 진짜 푸짐한데.
나는 창조다. 알람이 하고 싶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이렇게 들어봐요. 손.
나는 왜 안, 야, 나는 왜 안 이뻐 이거?
이렇게 막 이렇게.
뭔가 되게
칙칙하다.
섞어.
내가 약간 추가한 거는 그 고급짐,
콜라 아니야? 콜라 아니야, 콜라? 콜라에 레몬 꽂은 것 같은데?
맞게 아니야.
그거 같지 않아? 오늘 사장님이랑 알바생 회식.
진짜 웃겨.
딱 그 방으로 가가지고는.
아, 좋다.
일부러 있어줬어 얘도. 그게 이제 고마우니까. 되게 괜찮은 애야.
갑자기 왜?
괜찮은 애야.
짠해줘?
아, 짠해줘.
가방 거 아니었어?
나는
한수 오빠의 사랑 고백을 녹음하고 있어.
이번에 들어가지. 이번에 뭐하지? 이번에. 우리는 소주잔이네.
오빠 이거 시킨 거야? 뭐야 이거? 뭐야?
바이바이.
조심히 가, 조심히.
바이바이.
잘 가요.
그냥 아쉬워하는 창주의 발.
잘 가. 안녕.